721번이에요. 정다면체가 주어지고 그 면의 모양 그리고 간 한 꼭지에 모인 면의 개수가 잘못 짝지어진 거 물어봤거든요. 종류는 5가지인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있죠. 근데 면의 모양은 중간중간이 정삼각형이고요. <clears throat> 중간에 정사각형, 정오각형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한 면에 한 꼭점에 모인 면의 개수라고 하면은 면의 개수는 좀 외워야 되는데 3, 3, 4, 3, 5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정사면체인데 정삼각형 3 맞거든. 2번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3 맞죠? 3번 정팔면체는 맞고요. 정12면체도 얘가 틀렸네. 얘는 3이라고 쓰셔야 돼요. 3, 3, 4, 3, 5입니다. 그래서 3개가 모이게 되는 거고요. 정20면체는 맞네요. 정답은 그래서 잘못된 거는 4번이 되는 겁니다.